아, 오늘 또 이거 카메라로 찍는 건 처음이어서 피나는 거 아닌가 몰라. 자.
아, 저렇게 뜨거운 물에다 손을 이렇게 좀 불리네요.
자, 이 정도 됐으면 이제 꺼내서
어, 근데 약간 어색해요. 지금 오빠가 저렇게 완전 전문가처럼 하니까.
오일을 이렇게 다 발라주셔야 돼요.
어, 두꺼비 아저씨만 보다가 뭐야? 어, 너무 이상해. 어, 뭐야?
어, 저런 모습 처음이야.
여기 나와 있는 거를 툭툭 끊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항상 관리를 주기적으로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는 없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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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다르죠? 확실히 차이가. 보여? 보여? 보여?
어, 저거 봐요.
보여? 이렇게 한 손과 왼손.
아, 근데 지금 저랑 너무 비슷한 모습을 보고 있어서 저도 장난감 만들 때 저렇게 집중하거든요.
아, 진짜요? 아, 맞아요.
조립할 때 니퍼로.
예, 다른 생각 못 해. 아, 자, 그것도 그렇게 하는구나.
그렇죠.
나나 랜더들의 공통점은 집중력인 것 같아.
음,
항상 뭔가 일할 때.
엄청 잘 됐어요. 아,
안 끝났어?
네? 뭐 해요?
네 손톱 다 했으면은 내 손톱 해달라고. 내 손톱 해달라고.
음.
근데 이런 거를 아들이 아닌 딸이 해주는 게 더 좋지 않아?
어. 여자들이 하는 건데 그래도 아들이 하니까 너 더 특색 있지 않냐? 아이고, 내가 그동안에 너한테 공들인 거 내가 오늘 봤네.
이거 방송 때문에 이제 엄마를 또 처음 해준 거예요. 좀.
아, 이거 처음 해주신 거구나.
예, 부끄러워해가지고 못 해주고 있다가 시작할게요. 자, 힘 빼고 가만히 계시면 돼요. 손이 이제 많이 좀 오랜만에 봐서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다 두꺼비 손 같이 됐네. 그지?
아이고, 두꺼비 엄마인데 그러면 무슨 두꺼비 손이지 뭐.
피부가, 그지? 네. 내가 두꺼비인 거 어떻게 알았어? 맥이 두꺼비라고 하는지 알고 있었어?
맥이 두꺼비. 아유, 그럼 알지.
근데 나 엄마 닮았다고 하던데.
어, 이쁜 데만 조금, 조금 잘생긴 데만.
일단 무슨 색깔로 할 거야? 무슨 색깔?
레드? 응?
한국말로 아까 영어 못한 거 걸렸어.
빨강.
빨강?
약간 뭔가 요즘에 단절됐잖아요, 가족의 대화가.
그러니까요.
그런 거 물고 트는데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빨간색으로 하니까 진짜 손이 더 이쁜 것 같다, 야.
어머나, 아유, 야, 이거 이렇게, 야, 이거 내가 상상한 나나랜드가 아니었어.
색깔은 참 이쁘다. 이쁘게 됐는데?
기다려봐.
어.
끝났고요. 오늘 샵 오늘은 한 손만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저게 그냥 막, 사, 막 생활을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제가 해줬다는 이유로 오른손을 잘 안 쓰셔요. 설거지할 때도 이게, 이게 상할까 봐 그 모습을 제가 뒤에서 봤어요. 이게, 이게 그냥 생활하셔도 되는데 이게 상할까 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이고야.
그게 아니라 그냥 오른팔이 아프셨는데 그렇게 혼자 본인이 생각하고 감동받은 거 아니에요?
짠하더라고요.
야, 너는 어찌 시선이 그러니?
아니, 뭐 가족을 그 건드리는 거야?
아니, 가족을 건드는 게 아니라.
그거 너무했다, 김준아.
진지한 건 진지하게 가자.